와, 이거 좀 세다.
진짜 얘네 둘이 붙겠는데.
와, 붙으면 장난 아니야.
동민아, 제발 다 뽑아. 너밖에 없어, 바보야. 어? 무조건 떨어져. <laughs>
나 진짜.
자, 얘기해요.
와, 남은 사람 봐봐 지금.
1대1.
자, 배틀 상대를 지목할 다음 고등 래퍼는요.
근데 솔직히 진짜 재밌긴 하겠다. 보는 입장에서 이거 너무 재밌다.
동민 학생.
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왼쪽 하겠습니다.
예.
예.
제발 이동민.
드디어 이 이름이 뽑혔습니다. 다들 기대하고 있는 또 하나의 대결 무대의 주인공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나 양홍원 둘 중에 한 명 이름 먼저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세네요.
예, 좋습니다.
네.
너인 것 같은데. 너인 것 같은데.
배틀 상대를 지목할 고등 래퍼는 와. 아, 어떡해요. 배틀 상대를 지목할 고등 래퍼는
예, 김동현 학생.
오, 와, 운명의 장난.
와.
내가 말했지.
이게 말이야, 방구야.
자, 김동현 학생이 배틀 상대를 선택할 수 있는 마지막 주자입니다. 김동현 학생의 선택에 따라 남은 고등 래퍼 2명은 자동적으로 대결 상대가 됩니다. 김동현 학생과 맞붙어 보고 싶다 하는 학생 있습니까 혹시?
저요.
최하민, 이동민 학생.
이동민 학생.
자,
양홍원 학생은 누구랑 하고 싶습니까?
이동민이라고.
저 이동민 학생. 싫단 말이에요.
김동현 학생 1대1 배틀 상대를 지목해 주세요.
저 둘은 안 뽑지 않아요.
나는 김동현 학생과 맞붙어 보고 싶습니다.
와, 둘이 붙어야지 재밌는 거야.
이동민 너 나와. 이동민 너 나와.
이동민 학생.
아 진짜 운명의 장난이다. 아니 안타깝다.
자동적으로 1대1 배틀 상대가 된 최하민 학생과 양홍원 학생은 앞으로 함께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건 답이 없어.
끝까지 호명되지 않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희가 무서웠어? 그냥
약간 CJ하고 BY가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죠?
와, 결승까지 갔었으면 좋겠네.
누가 이기던 어차피 우리 둘이 제일 잘하니까.
열심히 해서 재밌는 무대 만들자.
에이스들의 전쟁.
우승 후보 그 실질적으로 결승전 무대를 지금 준결승전에서 하는 거니까.
미안. 어쩔 수가 없었어.
죄송합니다.
괜찮아.
그렇지, 어쩔 수 없었을 거예요. 이 중 절반은 살아남고 절반은 탈락입니다.
우승까지.
당연한 거 아닙니까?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안 될 것 같죠?
결승전에서 만나고 싶었는데 아쉽게 됐다. 두고 봐야죠.